One day one lesson.
자, 스마트 악기를 가지고 작업한 곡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죠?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제가 디테일을 좀 만졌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노래를 녹음할게요. 여러분들 트랙을 이렇게 옮기시면 되고요. 악기를 잡아서 악기의 위치를 바꾸시면은 위치도 옮겨집니다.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옮기시면 되고요. 쭉 올리시면은 밑에 플러스 있죠? 오디오 트랙을 만들겠습니다. 이번에 지난번에 노래를 도와주신 우리 노래 선생님에게 다시 한번 노래 부탁할 텐데 이번엔 이렇게 할게요. 센터, left, right 세 개를 녹음해서 간단한 mix를 해서 힙합의 hook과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세 번 멜로디를 마음껏 만드셔서 세 번, 이게 세 번이죠. 세 번 녹음을 하시고 역시 인풋을 잡을 때 이 VU meter가 빨간 게이지 근처까지 가는 정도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녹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You are my inspiration and I'm your inspiration. 그냥 곁에 있어도 항상 웃게 되잖아. 늘 너무 새로워. I can see another creation. 어깨를 맞대고서 기대보네.